현대트랜시스가 지난 23일 동탄시트연구센터에서 비전 공감 토크를 개최하고 2022년까지 매출액 12조 원 달성 의지를 공표했습니다. 이날 비전 선포식에서 현대트랜시스는 새로운 비전인 미래 모빌리티 혁신의 창조적 리더를 선포하고 전동화 파워트레인과 자율주행 차용 시트를 통해 모빌리티 시장의 핵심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으로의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특히 2022년까지 글로벌 완성차 판매 비중을 22% 수준으로 확대해 현재 7조 규모의 매출액을 12조 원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했으며, 이를 위해 미래 모빌리티 기술력 확보와 경영 효율성 제고 및 가치 창출, 글로벌 판매 확대를 통한 성장을 3대 발전 전략으로 공표했습니다. 이날 비전 공감 토크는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사업 전략에 대한 부문별 발표 외에도 사전에 궁금한 내용에 대한 질문을 받아 토크쇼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비전 공감 토크는 각 사업장에서 볼 수 있도록 유튜브로 생중계되기도 했는데요. 임직원들은 격의 없는 토론을 통해 비전과 사업 전략, 합병 시너지 효과 등 그동안 궁금했던 부분에 대한 갈증이 해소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방금 비전 공감 토크 참석하고 왔는데요. 먼저 사장님께, 대표이사님께서 너무 편안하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좋았고, 합병 후에도 큰 변화가 없어서 잘 합병이 됐다는 걸 못 느꼈었는데 몸소 이번 비전 공감 토크 통해서 되게 양사가 하나가 됨을 알 수 있었고.
한편 현대트랜시스는 이날 체인지라는 조직문화 비전도 함께 발표했는데요. 특히 생각과 생각의 연결, 사람과 사람의 연결, 일과 일의 연결이라는 세 가지 중점 추진 요소를 통해 현대트랜시스만의 새로운 조직 문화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